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운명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하는 말씀은 십육 절에 보시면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은 누구냐 하면 유대인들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는데 예수님을 신문해 보고 하나 물어봅니다. 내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거 물어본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은 뭐 이렇게 종교적으로 무슨 망상을 가졌거나 혹은 뭐 자기 주장이 조금 과한 과대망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무슨 벌을 줄 게 있느냐, 혹 뭐 그렇다면 곤장 몇 대 때리고 그렇게 내보내면 좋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를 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다. 저 사람은 유대인이 왕이라고 하잖아요. 유대인이 왕이라고 하는데 왜 황제 가이사의 임명을 받은 사람이 황제가 임명하지 아니한 왕이 설치는 것을 그냥 봅니까? 그러니까 빌라도가 속으로 이 사람들이 지금 장난치나? 무슨 이 예수가 지금 쿠데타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군대를 모은 것도 아니고 무슨 다 알고 있는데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삼고 싶었지만 그는 오히려 떠났고 자기들이 백성들에 대한 영향력이 줄어드니까 그냥 죽이고 싶어 하는 거면서 괜히 나를 자기들에게 이용하려고 내게 데려왔구나 하는 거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놓아주고 싶었는데 자꾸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당신이 가이사의 신하면서 왜 황제를 대적하는 사람을 살리느냐. 그러니까 좋다. 그러면 내가 벌을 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죽이라고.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아니 심한 거 아니냐. 그래서 좋다. 십자가에 못 박아라. 너가 박아라. 십육 절에 보시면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무나 십자가에 못 박나. 우리 못 박아라 너희가. 그리고는 폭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군인들을 보내서 유대인들이 처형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게 뭐냐 하면 아니, 처음부터 예수가 죽기를 원했던 사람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가 백성을 선동하고 자기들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을 싫어해서 예수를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 무슨 죄가 있었다면 율법에 따라서 돌로 쳐 죽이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사형하고 싶은데, 죽이고 싶은데 우리가 하지 않고 총독 빌라도를 이용해서, 빌라도의 정치적인 입장이 곤란한 것을 이용해서 군중들이 가이사의 충신이라면 죽여라 죽여라 그렇게 해서 빌라도가 죽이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빌라도는 자기가 그런 궁지에 몰린 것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니, 십자가에 죽이라면 너희가 죽여라 하고는 예수를 유대인들에게 내줍니다. 너희가 죽여봐라. 그럼 처형하는 것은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너희가 해라. 그래 이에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죽이고는 싶지만 로마의 군인들이 죽이기를 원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유대인들에게 살려줄 핑계를 찾는데 계속해서 죽이라고 하니까 꼭 죽여야 되겠다면 너희가 죽여라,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뭐, 무슨 일 때문에 이랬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이 유대인들에게 책임이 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책임이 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빌라도와 로마 군인에게도 있다. 다 책임이 있습니다. 서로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면서 상대방에게 떠넘기기를 하면서 그래서 예수를 죽게 만든 것입니다. 시편 이 편에 말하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그 관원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 하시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자기들은 나는 예수님을 죽이고 싶지 않았다. 로마의 군대가 죽였다. 혹은 나는 총독으로서 내가 죽이려고 하지 않았다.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했다. 그렇게 서로 떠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그들이 합해서 그들 중에 한쪽이라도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했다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나라와 군왕들과 관원들이 연합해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되었다 하는 것을 성경이 예언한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성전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십자가로 떠밀려가고, 그리고 세상의 왕들이 세운 빌라도에 의해서 그 군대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온 세상이 예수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위한 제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의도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된 것이고 예수님께서 그 뜻에 순종하셨어요. 내가 억울하기 때문에 난 이렇게 죽을 수 없고 나는 가이사에게 호소한다든지 재판을 좀 똑똑히 하라든지 나는 말 잘하는 변호사를 세워서 이렇게 할 수 없다든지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요셉이 고난을 당할 때 그가 깨달은 바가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 같이 천하 만민을 구원하도록 하셨다고 한 것처럼 예수께서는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 이루어지는 것을 아셨습니다. 온 세상이 마치 자기는 책임 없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것입니다. 예수님 누구 때문에 결국 죽으신 것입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죄, 죄인이 아니었더라면 예수님 우리를 대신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세상의 군왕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사실 우리는 나는 예수님을 굳이 죽이라고 할 뜻은 없었다. 내가 예수의 죽음에 직접적인 책임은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결국은 우리의 죄가 그를 십자가로 몰고 간 것입니다. 그것이 깨달아지고 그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 예수께서 내 죄를 인하여 죽으셨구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 빌라도의 책임이다. 유대인 너희들의 책임이다. 로마 군인들은 우린 시킨 대로 했다. 백성들은 제사장들이 시키는 대로 말했을 뿐이다. 그렇게 핑계를 대지만 성경은 그 모든 것을 다 기록해 놓으면서 그가 찔린 것은, 그가 상한 것은 우리의 죄악과 허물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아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로마의 총독도 군인들도 백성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았을 수 있습니다. 예수는 죽, 죽어서도 좋지만 내가 책임지진 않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상하게도 성경 예언 그대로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온 군인들은 아니 그 유대인들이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우리가 쓸데없는 일에 다시 나서서 우리가 왜 총독이 재판하고 싶은 사람도 아니고 벌주고 싶은 사람도 아닌데 가외로 이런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인 일에 따라 나서서 우리가 호위하고 우리가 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한 그런데 동원된 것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마음이 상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처형하면서 옷을 벗겼을 텐데 그 옷을 찢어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수입이라고 합니다.
내가 우리가 해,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하는데 옷이라도 가져야 되겠다. 오늘날 같으면 다른 사람이 입던 옷을 가지는 것이 무슨 소득이 되겠습니까만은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기 때문에 그때는 옷이 귀하고 그래서 그 옷을 네 조각으로 나누어서 가지고 속옷은 통으로 된 옷이기 때문에 속옷은 제비 뽑아서 가졌습니다. 그들을 생각하기를 우리가 이 쓸데없는 일에 여기까지 동원이 되었으니까 이 정도 부수입은 가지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고 아무 생각 없이 혹은 전례대로 그렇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기록하기를 성경에 그들이 옷을 나누었다 한 것을 이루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거나 혹은 아무런 의식 없이 그냥 자기의 조그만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일이 예언된 대로 이루어가고 예수님께서는 그 길로 걸어가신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라고 다들 말합니다. 어머니와 요한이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마지막 고통스러운 순간에 어머니를 보시고 마리아는 창이 그 가슴을 찌른 것 같을 것이라고 예언한 대로 자기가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죄 없이 죽는 것을 보아야 하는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더 중요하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셨기 때문에 어머님을 돌보지 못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순간에 그 어머님을 보시고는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이렇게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집에 모시니라. 왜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육신적으로 효도를 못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무엇을 하셨느냐? 새로운 인간관계를 회복하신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아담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둘이 합하여 한 몸이 될지니라고 한 그 연합이 깨트려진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이 만들어서 내게 주신 그 여자가 나보고 선악과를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다. 핑계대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뱀이 나를 유혹해서 먹었다. 그렇게 변명하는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깨트려지고 그리고 하와와 만물의 관계가 깨트려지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혈연, 혈통이나 육정에 근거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안에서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피가 하나도 섞이지 않은 사람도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입양을 통해서 그렇게 됩니다. 결혼을 통해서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입니다. 전에 제가 제 후배 목사님 이야기했죠. 남자아이를 하나 입양했는데 애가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자기가 입양된 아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놀리기를 너하고 너희 아버지하고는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다. 너하고 너희 엄마하고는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다. 너는 주워온 아이다. 그래서 애가 울면서 집으로 왔습니다. 와서는 어머니에게 엄마 엄마 엄마하고 나하고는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인 게 사실이야. 그 엄마가 어떻게 대답할 줄 몰랐습니다. 목사님이 보냈습니다. 아빠에게 묻습니다. 아빠 아빠 엄마 아빠하고 나하고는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어. 하나님께서 목사님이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말했어요. 맞다. 우리하고 나하고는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다. 그런데 너희 엄마하고 나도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다. 너희 엄마하고 나도 혈통적으로 아무런 관계없다. 그런데 엄마와 아빠가 얼마나 사랑하고 가족이 된 걸 봐라. 너는 우리 아들이고 우리 가족이다. 아이가 그 말을 듣고는 마음의 위로를 받고 눈물을 그치고 그 다음에는 진짜 아, 내가 혈통이 아니라도 나를 입양하시고 나를 사랑해준 그래서 부모님 되셨구나 하는 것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부터는 낳아준 어머니만 어머니가 아니라 내 어머니다. 낳아준 아들만 아들이 아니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요한은 그 길로 마리아를 모시고 가서 자기 어머님처럼 모셨습니다. 왜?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인간관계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우리 동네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가문의 사람이기 때문에 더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입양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형제가 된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사실 왜 그렇게 잘 못하죠? 아무래도 혈연을 더 가까이 여기고 나하고 친한 사람 더 가까이 여기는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서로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둘로 나누어진 것을 연합하셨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었다. 그래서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연합되었다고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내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연합되었다. 우리가 그것을 보여준다면 세상은 우리를 보고 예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요한복음 그것을 가리켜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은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을 알 것이다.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셔서 나는 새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이 내 형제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원수요, 전에는 미워하던 자요, 전에는 싫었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전에는 일본 사람을 싫어했지만 예수 안에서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우리가 일본의 작은 교회가 비바람에 지붕이 날아갈 것 같아서 우리가 몇천만 원 헌금해서 그 교회의 수리비를 도와준 것, 그것은 우리가 일본 사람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주주의도 하지 않고 군부가 다스리는 미얀마에 왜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거기에 수천만 원을 들여서 성경책을 사줍니까? 거기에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와 자매가 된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 중에 하나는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에 우리 구역 식구가, 우리 기관의 자매가 진짜 내 혈육의 형제보다 더 가깝다고 여겨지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께서 이 모든 일이 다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르다 그렇게. 목이 마르면 물, 물 하거나 목마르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목마른 사람이 자연스럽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목이 말라서 목마르다 하거나 목이 말라서 물을 달라 하지 않고 성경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메시아 시편들에 보면 메시아가 죽음을 당해서 한없는 갈증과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말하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고파도 예수 때문에 배고프고 우리의 속에 어떤 강력한 열망과 갈망이 있어도 그것은 예수님 때문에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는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성취하신 것입니다. 내가 목말라 죽어도 말씀 때문에 내가 목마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를 원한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입니다. 목마르다 하니까 물을 주지 아니하고 신포도주가 담긴 그릇으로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옷을 조여 매어 입에 대었습니다. 그것은 목마른 사람이 바닷물 마시면 더 목말라지는 것처럼 그것은 목마름을 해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수의 강이 되셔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그렇게 하셨지만 자신은 목마르, 목말라 죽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목마름으로 우리는 생수의 강을 마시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이제 목마른 고통까지 모든 것을 다 경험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시고 다 이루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다 이루신 것입니까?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의 고난을 다 이루신 것을 말합니다. 수난주간 성금요일에 우리는 아, 예수께서 목마르시고, 아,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리시고, 아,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열리고 형제자매와 새로운 관계가 열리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없다면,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없다면 그 죽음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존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죽음을 귀하게 생각할수록 더욱 내 구주 예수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수록 형제 자매를 용납하고 주 안에서 가족된 것을 인정하고, 여러분, 자녀, 자녀를 낳아 키우면 잘난 아들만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못난 자식도 더 마음이 갑니다. 그것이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참 괜찮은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좋고 귀하죠. 만나면 기쁘고 대화하면 내게 유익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어떻게 저런 인간이 교회에 나올까? 예수를 수십 년 믿는데 아직까지 저것밖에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사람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마치 내 책임인 것처럼 하는 그런 은혜를 주님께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대해준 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목말랐다 하신 것처럼 내가 목마르거나 혹은 내가 생수의 강물 속에 잠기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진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